여러분, 혹시 심장이 쿵 내려앉는 경험 해보신 적 있으신가요? 물론 놀이기구 말고 나이가 들면 심장 건강 참 걱정되잖아요. 오늘은 시니어분들을 위한 심장 건강 케어 비법을 아주 쉽고 재밌게 풀어볼 거예요. 자, 그럼 심장 튼튼 프로젝트 지금 바로 시작해볼까요? 1. 심장, 왜 늙어갈까? 우리 몸의 시계는 거꾸로 갈 수 없듯이 심장도 나이가 들면 삐걱거릴 수밖에 없어요. 혈관이 좁아지고 탄력도 떨어지고 마치 오래된 수도관처럼 말이죠. 게다가 콜레스테롤 녀석들이 혈관 벽에 붙어서 문제를 일으키기도 하고요. 이런 변화들이 심장 건강을 위협하는 주범들이랍니다. 2. 심장 건강, 이렇게 지키자. 자, 그럼 심장 건강을 지키기 위한 특급 비법 지금부터 공개합니다. 1. 밥상 혁명 건강한 식단. 우리가 먹는 것이 곧 우리를 만든다 는 말 들어보셨죠? 심장 건강에도 예외는 아니에요. 짜고 맵고 기름진 음식은 이제 안녕. 채소, 과일, 통곡물, 생선. 이 녀석들이 우리의 든든한 심장 지킴이들이랍니다. 특히 오메가-3 지방산이 풍부한 등푸른 생선은 혈관 건강의 특효약. 일주일에 두세 번 꼭 챙겨 드세요. 이 꾸준한 운동, 심장을 춤추게 하라. 심장은 우리 몸의 펌프. 이 펌프를 튼튼하게 유지하려면 꾸준한 운동이 필수예요. 숨이 약간 찰 정도의 유산소 운동, 예를 들어 걷기, 조깅, 수영 등을 일주일에 150분 이상 해보세요. 처음에는 힘들겠지만 하다 보면 심장이 튼튼해지는 짜릿함을 느낄 수 있을 거예요. 혹시 나는 운동 싫어 하시는 분 계신가요? 걱정 마세요. 집에서 가볍게 할 수 있는 스트레칭이나 요가도 좋답니다. 3. 스트레스는 NO. 마음의 평화를 찾아서. 스트레스는 만병의 근원. 특히 심장 건강에는 치명적이에요. 스트레스는 혈압을 높이고 심장 박동수를 증가시켜 심장에 부담을 준답니다. 명상, 요가, 취미 활동 등 자신만의 스트레스 해소법을 찾아서 마음의 평화를 유지하세요. 좋아하는 음악을 듣거나 따뜻한 차를 마시는 것도 좋은 방법이겠죠. 4. 정기적인 건강검진은 선택이 아닌 필수. 나는 건강하니까 괜찮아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 정신 차리세요. 심장질환은 초기 증상이 없는 경우가 많아요. 정기적인 건강검진을 통해 미리미리 예방하고 혹시라도 문제가 있다면 조기에 발견해서 치료하는 것이 중요해요. 특히 가족력이 있다면 더욱 신경 써야겠죠. 3. 마지막으로 자, 오늘 준비한 시니어 심장 건강 케어 비법 어떠셨나요? 생각보다 어렵지 않죠? 건강한 식단, 꾸준한 운동, 스트레스 관리, 정기적인 검진. 이 네 가지만 잘 실천해도 튼튼한 심장을 유지할 수 있답니다.
여러분 모두 건강한 심장으로 활기찬 노년 생활을 즐기시길 바랍니다. 그럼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